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순따기 하는 걸 가르쳐 줬습니다. 뭐 목질화된 제라늄, 여름철을 지나면서 이렇게 목질화된 제라늄 순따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가지치기 하면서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가지치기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목질화된 부분 이렇게 뚝뚝 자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할 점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삽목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삽목. 가지치기 하려고 그러면은 가위를 이렇게 뚝뚝 자르면 되지만은, 이걸 이제 잘못하면은 이 많이 자르면 가지가 밑에가 이거 썩어버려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여름철에 힘들 때. 그래서 가지를 자를 때 조심해 잘라야 되는데 주의를 주고. 자, 저는 이제 이걸 풍성하게 이렇게 목질화 된 것을 가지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지치기 하면서 삽목도 하고 뭐 꽁 잡고 일석이조 가지치기 하면서 풍성하게 하려고. 근데 그 가지치기 한 가지를 삽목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를 잘라야 되나? 우리가 이제 가지치기를 때 풍성 때 밑에를 잘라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밑에를 잘라주면은 나무가 나중에 썩어버립니다. 여름에. 어떤 식으로 썩어 들어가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썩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기가 이렇게 썩어 들어갑니다. 여름철에. 자, 그래서 우리가 자를 때 지금 아마 이렇게 순이 막 튀어나왔을 겁니다. 막 끝허리에. 근데 주의할 점이 여기서 자를 때 반드시 밑에 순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 밑에 순에, 이 밑에, 이 가지 밑에 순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어디를 자르냐? 보통 여기를 자릅니다. 여기를. 자, 칼로 여기를 잘라주면 돼. 여기를 전체적으로 똑같이. 왜 그러냐면 하나만 자르면은 한쪽만 가지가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같이 쭉 잘라줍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가지를 자를 때 밑에를 자르면은, 오래된 가지를 자르면 여기가 나중에 이 끝에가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한 40일에서 50일 된 가지. 그럼 어디를 자르냐? 이 끝허리에서 보통 3cm에서 4cm 정도. 그럼 이 정도 부분을 자릅니다. 이 정도. 여기를 이렇게 쭉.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 반드시 밑에 순이 있어야 됩니다. 이파리가. 왜 그러냐면 이파리가 없으면은 광합성을 못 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썩어 들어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밑에 잎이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여기를 잘라줘야 합니다. 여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잎이 붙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순이 없으니까 잘라도 되고, 저 같으면 이제 기다릴 겁니다. 여기를. 왜? 밑에 순이 나올 정도로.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지금 9월 달에 온도가 지금 15도, 15일 넘어서는 건조하고 선선하고 그렇게 또 잘 마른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물을 말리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물을 맞으면 이렇게 순이 다 나왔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물을 말리지 말고 이제 이렇게 순 나온 데에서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고, 집에서 만약에 이렇게 이제 있는 걸 갖다 순 나오면은 반드시 밑에 순이 이렇게 나왔을 때 나온 잎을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밑에를 자르면 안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자르면 안 됩니다. 이 순이 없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이 여기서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여기서 잘라주면 됩니다. 그럼 이 밑에서 순이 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잘라준 것들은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물을. 왜? 요즘에 물을 말리면 바로바로 줘야 됩니다. 어느 때 줘야 되냐? 저번 자꾸 이렇게 물 주는 걸 방법을 물어보는데, 물이 이렇게 흙을 만져갖고 거들게 말랐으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물을 말랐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흠뻑 이렇게 충분히 적술 정도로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름철에는 속에 파봐가지고 물을 말랐을 때 이렇게 주는 거고, 꾸덕꾸덕할 때, 가을철에는 건조하고 잘 마르니까 이렇게 거들게 마르면 이렇게 물을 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많이 말고 수시로 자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게 이제 20일이나 30일 정도 지나면은 옆에서 순이 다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제가 삽목을 한 자리입니다. 이렇게 지금 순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라줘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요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순 따기를 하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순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순이 밑에 다 나옵니다. 대신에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여기에 흙에서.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이렇게 웃자란 가지 풍성하게 키우려면 전체적으로 순을 다 자릅니다. 이렇게 줄기를, 가지를. 이거는 이제 삽목도 할 겁니다. 삽목을 하고 자른다. 한쪽만 자르면은 한쪽은 자르고 안 자르는 게 전체적으로 다 잘라주고, 자를 때 너무 밑통을 자르지 말고 밑에 순을 이파리 있는 상태에서 그 위에를 잘라주는 겁니다. 이 위에 여기 이파리가 있으면 이 위에를 여기를 잘라주는 겁니다. 줄기에 나무가 붙은 상태를 잘라야 되지, 이렇게 밋밋한 가지 이렇게 뚝 자르면 잘못하면 여기서 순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간혹가다 이렇게 순이 비친 데에서는 잘라도 되지만은 이렇게 눈이 가급적이면 밑에 잎이 붙은 상태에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15일부터 우리 집에 삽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삽목을 하기 시작했는데 우리 이제 목질화된 부분 어떻게 잘라줬나 한번 자른 걸 제가 한번 보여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고 이거 잘 안 되네. 자, 이렇게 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렇게 크게 키울라 이렇게 지금 많이 자란 거고, 사각으로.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디 왜 안 보여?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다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게 쇠순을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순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데도요. 자, 이런 데도 이렇게 순이 나오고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이제 줄기를 이런 데도 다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자르고, 예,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같이 이렇게 쭉 잘라주면 됩니다. 이런데도 다 목질화된 것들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자, 순을 밑에 놔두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순을 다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에 놔두고, 이런 상태에 놔두고, 이런 식으로 놔두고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요. 자, 이런 식으로 다 잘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풍성하게 아마 이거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게 옆에가 다 풍성해질 겁니다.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파리가 붙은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르면 이제 이렇게 목질화된 부분이 이제 풍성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르는 가지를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피트모스에다가 삽목을 바로 합니다. 피트모스 1에 퍼라이트 3을 섞어서 물 먼저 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꽂아 놓으면은 이제 뿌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그 대신에 이파리를 안 따고, 왜 그러냐, 수분 정말 빨리 되라고. 자, 이것은 이제 일주일 정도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 하얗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뿌리가 나오려고요. 이렇게 뿌리가 나오려고 이렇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끄트리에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뿌리가 나오면은 이렇게 삽목이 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이제 한 2주나 3주 정도 있다가 이제 뿌리가 나올 거고, 잘 되면은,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삽목 성공률이 한 80%에서 한 80% 이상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온도가 건조하고 선선하고 삽목이 적당한 날씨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삽목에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반드시 자를 때 이 밑에 잎을 타고 잘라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은 줄기가 이렇게 썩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썩냐? 이런 식으로 이제 썩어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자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름철에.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자르지 말라는 거. 그러고 삽목을 것 같으면은 가급적이면은 두 개를 키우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를 자를 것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1, 2년 정도 지나면 이렇게 죽어버리고, 순을 따면은 이제 잘 자랍니다. 순을 따면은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랍니다. 이렇게 순을 따면은, 이게 순을 따면은 오래까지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 따기하고 가지 지면서 삽목은 거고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가지치기하고 삽목하는 것들은 2, 3년 안에 물건이 나무가 죽을 수가 있다. 왜 그러냐면 줄기를 자르다 보면 줄기에 자른 부분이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죽고 이렇게 잘 녹아버릴 수가 있다. 그러면 되는 식으로. 그 대신에 이제 순만 따는 것들은 잘 안 죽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름철에 뜨거워도 더위를 강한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 이렇게 가지를 잘라준 데는 이 잘라진 부분이 약해지면서 이가 썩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여름철에 줄기가 이렇게 썩은 것들이 대부분 삽목을 많이 했던 품종들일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부터 삽목도 하고 이제 풍성한 가지를 줄기를 잘라주고 그러는데 이제 여기서 순을 많이 나오고 하려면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가장 키포인트가. 요즘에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잘 마르고 또 성장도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물을 많이 주고 키워서 이제 새순이 나오면 그게 이제 꽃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삽목을 많이 하고 가지치기를 많이 한 꽃들은 늦게 필 거고, 여기는 나이가 먹어야지 이렇게 꽃이 피고, 이제 순따기를 안 하고 그냥 놔둔 잎들은 아마 꽃대가 지금부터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성하게 키우려고 그러면은 일단 가지를 쳐주고 전체적으로 목질화된 가지를 쳐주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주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주고 비료를 많이 주면 웃자랄 수가 있으니까 거득이 마르면 물을 주고, 또 잎이 커졌다 생각에 물을 약간 줄이고, 또 잘 안 마르다 그러면 물 양을 약간 조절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키워서 이제 10월 달부터는 꽃을 아마 집에 만발하게 키울 수 있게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름철에 이제 목질화되고 보기 싫은 걸 갖다 가지치기 하면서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자르려고 그러면 줄기를 자르면 안 됩니다. 보기 싫어도 이 끝에를 잘라주는 게 낫지, 잘못하면 줄기를 자르면 여기가 썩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종류들은 품종이 자체가 종자가 크든가 아니면 크게 자라는 품종이기 때문에 대안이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순을 따주고 이렇게 하면은 한 달 정도 지나면 이렇게 풍성해질 겁니다. 이런 데서 순이 다 나오니까, 이런 데서요. 자, 오늘은 이렇게 뭐 목질화된 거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거.